네, 안녕하세요. 윤종섭 수의사입니다. 오늘 할 주제는요, 바로 고양이 같은 강아지 vs 강아지 같은 고양이. 요번에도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번 제가 <laughs> 뾰족한 귀, 작은 눈, 네.
오.
잘 그렸죠?
네네네네.
<laughs> 작은 눈을 갖고 있고요.
오.
옆으로 째진 느낌이 있어요. 좀 날카롭게 생겼고 사십오 도로 앞쪽으로 기울어진 귀가 포인트입니다. 꼬리가 이렇게 말린 게 진돗개하고는 좀 다른 특징 중 하나라고 합니다. 돌은 눈이 굉장히 동그랗고요. 아이들이 양말을 신은 게 포인트고요. 이제 뒤집어진 V자, 여기 홍채가 파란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얘기할 거는 시바 이누인데, 시바견인데, 이 아이들은 일본 토종견이에요. 그래서 시바 이누들이 일본의 천연기념물로 등록이 됐어요. 스피츠 계열의 품종들이거든요. 스피츠들이 늑대하고 가장 디엔에이가 똑같은 품종이에요.
오.
그 말은 뭐냐면 아이들이 늑대하고 비슷한 성격을 갖게 됩니다. 이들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굉장히 독립적이에요. 시바견들은 분리불안증이 전혀 없어요. 저도 스피츠 믹스견을 키우는데 저희 강아지도 분리불안증이 아예 없거든요. 이렇게 따로 떨어지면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요. 왜 그러냐면 <laughs> 보호자가 있었을 때 절대 못 올라갔던 뭐 소파 위로 올라간다든지, 들어가지 못했던 방을 몰래 들어가 본다든지, 하지 말라고 했던 것들을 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오히려 더 못 해본 것들을 하게 돼서 이런 아이들이 또 분리불안증이 전혀 없더라고요. 특히 시바견들은 뭐 다 잘 아실 테지만 고집이 엄청 세요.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짤들 보면은 보호자님들이 산책줄을 땡기는데 시바견들은 안 가는, 안 가는 그런 표정을 짓는 짤들이 많은데, 자기가 원래 가고 싶었던 곳을 가, 가고 싶어 하지 보호자님 곁을 따라다니는 산책하는 그런 품종은 아닙니다. ragdoll의 뜻은 봉제 인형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저도 보면서 특이했던 것은 다른 품종묘와 다르게 품종묘끼리 만들어진 아이들이 아니고 길냥이에서 만들어진 품종이래요. 조상인 아이가 앙고라 계열의 흰색 털을 가진 큰 길고양이였다고 하는데요. 범한 고양이하고 같이 교배를 하면서 지금과 같은 이런 거꾸로 된 V자 패턴을 가지게 됐다고 하고, 교배를 했었을 때 성격이 착한 고양이 위주로 교배가 됐대요.
그래서 이 ragdoll이 무릎냥이로 유명한 것 같아요.
병원에서 이렇게 위에 가방을 열잖아요. 네. 스스로 이렇게 나와서 두리번거리면서 만져달라고. 이런 고양이 잘 없어요. 그래서 엄청, 엄청 순하고 엄청 애교도 많고, 처음에 이 ragdoll 품종을 교배를 시킨 게 엠 베이커라는 breeder인데, 그분이 아마 욕심이 많았나 봐요.
진짜 강아지 같네요.
ragdoll 품종을 꽉 잡고 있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교배를 허용하지 않았다고 하고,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ragdoll 품종 중에 한 사십 퍼센트는 그때와 같은 ragdoll 품종이라고 합니다. 시바이누가 엄살이 엄청 심해요. 시바 scarring이라고 하는데, 병원에 오면은 저희가 안 나가봐도 시바견이 온지 알아요. 발톱을 이렇게 깎는다고 하면은 이러면서 경고를 주거든요. 시바견들은 이렇게 으르렁거리지도 않고 만지면은 계속 낑낑낑 이렇게 계속 밖에 기다리시는 보호자님들이 겨-, 걱정을 해요. 누구 지금 안 좋은 거 아니냐, 뭐 잘못되고 있는 거 아니냐, 때리는 거 아니냐, 그런 그거 전혀 아니고 원래 이 아이들은 엄살이 굉장히 많은 품종 중 하나입니다. 랙돌의 대표적인 특징은 생각보다 엄청 커요. 체중이 팔 개월령까지는 계속 크다가 그 다음부터는 살이 찌게 되는데, 이 랙돌 고양이들은 이, 삼 년까지는 계속 꾸준하게 크고 길게는 사 년까지도 크는 품종이에요. 수의사들이 사, 오 킬로그램 넘는 아이들은 좀 비만 주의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랙돌은 좀 예외죠. 보호자님들이 언제까지 커요? 이렇게 물어봐요. <laughs> 랙돌 고양이들 또 다른 특징은 수직 공간보다는 수평 공간을 더 좋아하는 아이들이고요. 뭐 식빵 자세를 하면서 쉬는 것보다는 좀 널브러져서 쓰러져서 <laughs> 자는 게 좀 더 편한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이 시바견들은 늑대랑 비슷한 아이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사회화가 꼭 필요한 아이들입니다. 강아지 사회화는 삼 주에서 십오 주령이거든요. 만약에 사회화가 안 돼서 다른 강아지나 아니면 사람을 무서워하면은 산책을 못해요. 근데 강아지한테 산책을 못하는 거는 진짜 난이도 두세 배 올라가는 거고요. 시바견들은 삼 주에서 십오 주까지는 무조건 사회화를 꼭 해주셔야 되고, 근데 그 사회화만 되면은 엄청 순해요. 제가 계속 공격성 있다, 뭐 예민할 수 있다 말씀드렸지만 이런 교육만 잘 돼 있다면 너무 순한 품종이에요. 사람도 좋아하고 표정도 엄청 밝은 <laughs> 아이들이잖아요. 그 사회화하는 방법은 사람을 많이 만나게 해줘야 돼요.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병원에 계속 접종하러 오는 거거든요. 이제 랙돌은 원래 사회화가 <laughs> 되어 있는 아이들, 이 시바견들이 후천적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면 <laughs> 이 아이들은 그냥 선천적으로 타고났죠.
랙돌은 좀 게을러서 그루밍을 좀 잘 안 해서?
아, 그 진짜 또 항문이 많이 더럽다는 <laughs>
진짜 그래요?
<laughs>
얘기가 있는 거예요.
맞아. 항문 여
아, 그래요?
진짜 그래요?
좀 게으른 편이에요, 다른 고양이들보다. 스스로 그루밍을 좀 안 하는 대표적인 고양이거든요. 예, 이쁘니까 자기 몸 씻을 필요 없는 거예요. 뭐, 뭐, 나 이쁜데 어떡, 어떡하라고. <laughs> 시바견들은 깔끔 엄청나게 떠는 아이. 무조건 실외 배변을 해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게, 예를 들면은 병원에 오면은 다리가 부러져서 온 아이들 산책을 해줘야지 변을 봐요. 장 안에서는 안 봐요 또. 그래서 짧게 오 분이라도 산책하고 그때 안아서 데려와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품종 중 하나예요.
시바이누가 털이 긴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빗질을
이 시바견들이 털이 짧잖아요. 털이 짧은 아이들이 원래 강아지들은 더 많이 빠지거든요. 얘네들이 이중모를 갖고 있다 보니까 그루밍 해주지 않으면 안쪽에 피부에 쉽게 감염이 돼요. 저희 병원으로 많이 내원하는 질환이 피부병, 곰팡이성 피부병이거든요. 계속 빗질을 해줘서 털을 빼놓, 빼놓게 해줘야 되고, 털이 많이 날리기 때문에 좀 환기도 잘 시켜줘야 되고 합니다. 랙돌 아이들이 다른 고양이 품종에 비해서는 털이 많이 빠지는 품종은 아니에요. 스스로 그루밍을 안 하니까. <laughs> 집사님들께서 힘들더라도 계속 빗질을 해주셔야 되죠. 시바이누가 대체로 굉장히 건강한 편이에요. 병원에 왔을 때 특별하게 아파하는 곳이 없고요. 뭐 슬개골 탈구도 있다곤 하는데 제가 진료 봤을 때는 거의 뭐 이 아이들은 다리도 건강하고 심장도 건강한 편이고, 랙돌은 비대성 심근병증.
또?
<laughs> 또 비대성 심근병증인데 사람 비만일 때 당뇨 잘 걸려요. 이런 거하고 똑같거든요. 고양이들은 원래 에이치씨엠을 잘 갖고 난 품종이어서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잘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어, 시바이누는 강아지를 키우지만 한 번쯤 집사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좋아요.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혼자만의 공간이 좀 필요합니다. 또 만져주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무릎에 앉는 거는 절대로 안 좋아해요. 개인적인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시바견이 가장 좋은 품종일 것 같고요. 랙돌은 고양이를 키우는 집사지만 한 번쯤 강아지의 손길이 <laughs> 그리우신 분들 이렇게 만져주는 걸 좀 좋아하고 그거를 행복해 하시는 그런 집사님들이 가장 딱 좋은 아이들이고요. 특히 아이들은 전혀 싸납지도 않고 애교도 많으니까 이런 착한 성격을 원한다 하면은 저는 랙돌을 추천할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이 고민해봤거든요. 근데 랙돌로 하겠습니다.